식이 시작되겠습니다. 참석해주신 분 여러분께서는 식장 안으로 입장하셔서 마련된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을로 정숙한 진행을 위해 핸드폰은 진동으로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뜻깊은 예식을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본격적인 순성의 약속 신랑 신부가 준비한 특별한 영상 한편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. 아 모두. 뒤쪽을 바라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제 서로에게 예를 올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. 신랑신부 맞절. 그럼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다음은 두 사람이 서로에게 평생을 약속하는 순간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. 약속할 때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. 아시 네. 네. 좋아요 <laughs> <진짜. 웃음> <진짜. 웃음> <laughs> <laughs> 피곤해 뭐 오늘 좀 일찍 나오셨대. 맨날 출근을 마치고 네. 아 강아지가? 둘 아.. 좀아커나쁘돈 걸어? 어그럼요돈 <laughs> 걸어 돈.. <laughs> 그 사이에 7개가 되고 어지 처음에 그게 있었으면 좋 그러니까 <laughs> 패드. 패드가 있어야 오. 될 갑시다 그 길을 이렇게도 갈수 있는 건가? 그치 아 이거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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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laughs> 아니 근데 아 근데 여기 여기서 여기서부터 제가 아 그럼 이거 확인는게맞죠 그럼 어떤 걸랬지 내가 이 계금 <laughs> 근데 어차피 근데 두 턴에 끝나는 거잖아. 아, 야이 커플 거짓말 잘해. <laughs> 근데 이미 끝났어. 츠 <laughs> <Let's go. 웃음> 이게 돌이잖아. 와. 아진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. 와. <웃음> <웃음> 아니 이게 <laughs> 아니 이게 어두면너다 우리가 너 잘해야 돼 역시 돈으로 얽힌 관계가 끈끈해. 카카오와 리베이브로 카카오 엘리 카카오 엘리베이브로 카카오 엘리베이 카카오 엘리이리베리이거리이브로 카카오 엘리베이브이브로 카카오 엘리이브로 아, 너가 그래. 1라운드에서 예언자로 발전.